네, 목요일은 책과 함께합니다. 사월에는 홍동우 목사의 기독교 서평 홍독서로 꾸밉니다. 홍동우 목사님 자리하셨는데요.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사월 한 달 부활 사건을 다룬 책들 연이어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주 이어서 게르하르트 로핑크의 죽음, 부활, 영원한 생명 바로 알기라는 책 만나볼 텐데요. 지난 시간에는 부활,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주님의 공생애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은 어디로 그 이야기 이어가 볼까요?
네, 뭐 제가 생각하기에 이 책의 묘미는 어, 사장의 종말론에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보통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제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때 뭐 성경에서 부활을 뭐라고 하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부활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결국 어, 우리가 받는 질문은 뭐냐면, 그래서 나는 죽으면 어떻게 되는데, 어, 그래서 우리가 죽으면 천국 있냐?
네. 아, 네.
부활 있냐? 뭐 이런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결국 부활에 대해서 다루다 보면 결국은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여기에 대해 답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 이 책에서는 어, 이에 대해서 우리가 갖고 있었던 오해 몇 가지에 대해 지적을 하고요.
음,
부활신앙 혹은 천국신앙이 어떤 의미인지를 좀 바르게 돕고 있어서 좀 이 책의 내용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네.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되나요, 목사님? <laughs> 이 질문을, 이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고 또 예수님 믿으면 부활하지 않을까라는 이런 막연한 생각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런 생각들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우리의 신앙에 오해가 있다 말씀하셨고요. 그 어떤 오해가 있는지 거기에 대해 좀 풀어볼까요?
어, 우리가 천국을 상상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 가면 그 이후의 삶을 상상하면 이런 오해를 해요.
네.
어떤 오해냐면 무한한 시간 속에 영원토록 찬양을 하는 즐거운 시공간, 즉 이곳이 천국이다.
어.
밤새도록 찬양하고 <laughs> 밤새도록 기도하고, 예, 밤새도록 설교를 듣고, 그러면서 함께 우리가 이 땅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사람들 있잖아요.
네. <laughs> 어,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음.
뭐 가족이나 친구들과 손잡고 율동하고 천국에서 찬양하는 거, 보통 이런 걸 생각을 합니다.
네. 어.
물론 뭐 일말의 진리가 있죠.
네.
음, 그런데 어, 이런 개념은 어떤 특정 시대의 배경 속에서 상상된 그런 천국의 이미지에 조금 가깝습니다.
음.
어, 경제적으로 풍요한 시대, 그리고 평범한 삶을 누리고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어, 친구나 가족들 불러서 노래할 수 있고 찬양과 기도가 어, 너무나 공개적으로 해도 어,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그런 세상에서 천국을 상상했을 때 이런 그림을 상상했을 거예요.
네. 네.
어, 그런데 정말 그럴까? 예컨대 초기 그리스도교 공동체에서 박해 속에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천국 가서 와, 천국 가면 밤새도록 우리 찬양하고 <laughs> 기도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했을까 하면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네.
그래서 천국은 무엇일까? 그러니까 초기 그리스도교 공동체나 지금에나 우리가 핵심으로 붙들 수 있는 천국의 핵심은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영원토록 무제한 시공간 속에서 찬양하는 것, 그런 게 아니라 핵심은 하나님과의 만남일 겁니다.
네.
우리가 정말 기다렸던 그 하나님과 대면해서 하나님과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말 깨달아 아는 그런 순간일 겁니다.
음.
그러니까 죽음 이후에 뭐 영원한 행복, 영원한 즐거움 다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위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 대면하는 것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 파스칼이라는 철학자가 깊은 영적 체험을 한 어떤 기록을 남겨두었어요.
네.
어, 정확한 연도와 그리고 날짜를 기록한 후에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만났다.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을 상상할 때 가장 먼저 떠올려야 되는 것은 아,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것.
음.
마치 찬송가에 이런 가사가 있죠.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음.
그러니까 찬양하는 것도 뭐 있을 수 있겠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결국은 하나님과 대면하는 것이 핵심이 되어야 된다. 결국 천국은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다.
음.
요 개념을 먼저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일반적으로 천국 가는 상상을 할 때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라고 <laughs> 말씀드렸지만 그 영원한 시간 속에 영원히 찬양하고 또 행복했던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영원히 보내는 곳, 그곳을 상상하기 마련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보다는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대면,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만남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들리는데요. 사실 진짜 천국 가는 이유는 우리를 지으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뵙는 그 목적이 아닐까 싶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가 하기 쉬운 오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우리가 천국을 또 상상할 때 아, 떠오르는 일반적인 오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인간을 생각할 때 육체와 영혼을 분리해서 상상하는 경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체는 썩어 없어질 거고 어차피 이 땅에 버리고 가는 거고 우리의 영혼은 육체가 썩더라도 여전히 살아있어서 그 영혼은 살아서 천국에 갈 거야.
음, 네. 어, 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장례가 났을 때 서로 주고받는 반응 속에서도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음,
아, 이제 육체는 버리고 우리 영혼은 살아올라서 천국에 간다. 어, 물론 육체가 썩어 없어지는 것일 수도 있겠죠. 근데 육체가 썩어 없어지고 영혼은 살아있다. 이 이면에는 뭐냐면 영혼은 고결하며 어, 육체는 천하다라는 인식이 담겨 있는 거거든요.
어,
근데 성경은 오히려 몸의 부활에 대해서 말합니다.
음,
육체의 부활.
어, 교부 터툴리안이라는 사람은 육신은 구원의 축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육체, 몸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네. 음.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들은 좀 육체는 열등한 것이고 영혼은 고결한 것이라 생각했지만 그럼에도 성경은 육체, 이 몸이 부활한다 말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성경의 관점에 의하면 적어도 육체와 영혼의 분리 같은 게 없는 거예요. 마치 한 몸이 된 부부처럼. 그러니까 결혼한 이후에 한 삼십 년 살았다고 봤을 때 아내에게도 남편의 흔적, 남편의 모습, 남편의 습관, 남편과의 추억이 묻어나고 남편에게 동일하게 아내의 모든 것들이 묻어나는 것처럼 육체에도 영혼이 스며들고 영혼에도 육체가 스며드는 게 좀 더 성경적인 어떤 그런 가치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은 버려두고 몸은 어차피 썩고 없어지고 우리 영혼만 살아서 천국 간다라는 개념보다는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우리의 몸이 부활한다, 우리의 육체가 부활한다는 신앙 고백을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지점이 있지 않나 싶어요.
음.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네요, 목사님. <laughs> 예, 그 영화나 드라마에서는 항상 그 몸속에서 영혼이 이렇게 살짝 투명한 듯한 그런 어떤 느낌으로 하늘로 올라가는 이런 모습 많이 봤거든요.
네네. 네.
그런데 우리의 육체는 썩어 없어지고 우리의 영혼만 천국 간다라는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우리의 육체까지 포함한 우리의 몸이 부활한다. 우리가 사도신경에서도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데 이 몸의 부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짚어본다면요.
어, 이런 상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나라는 존재, 우리가 영혼으로 가정한 나라는 존재가 홀로 독단적으로 존재하지 않을 거예요. 예컨대 내가 죽고 다시 살아났는데 나에게 살아생전 의미를 줬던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내 영혼만 있으면 나는 나일 수 없을 겁니다.
음,
예컨대 내가 아내랑 같은 어, 너무 아름다운 시간을 보냈는데 죽고 살아났는데 나의 영혼만 있고 아내는 없는 거예요.
네. 음,
어, 그 외에도 제가 이제 헌책방을 돌아다니면서 절판된 책들을 막 사모았거든요.
네.
그리고 형광펜과 샤프로 어, 줄을 팍팍 그으면서 읽었던 책들이 있고, 그리고 매일 날마다 설교가 있을 때마다 설교 원고를 작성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랑과 우정을 주고받았던 아내나 혹은 친구나 교회 안에 식구들이 있죠. 근데 내가 내 영혼이 부활했을 때 그 모든 것들이 존재하지 않고 내 영혼만 있다면 어, 그거는 전혀 의미가 없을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즉 나라는 존재에는 그런 어떤 물질적인 것들이 다 결부돼 있고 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결부되어 있다는 거죠.
어, 네.
영혼만 천국 간다는 개념은 결국에는 우리 영혼만 간다. 즉 우리와 결부된 물질은 다 사라진다.
음,
즉 우리의 생애의 의미의 일부가 사라진다는 말이거든요. 반면 몸의 부활, 우리가 몸의 부활을 믿습니다 할 때는 우리를 형성했던, 우리의 존재를, 우리의 존재의 의미를 부여했던, 내가 살아가던, 함께 살아가는 세계 전체, 즉 친구, 교회 식구들 뿐만 아니라 내가 읽었던 책들, 내가 가지고 놀았던 장난감들, 이런 것들까지도 함께 살아난다는 의미에 좀 더 가까울 겁니다.
음, 네.
즉 우리를 형성했고 우리에게 의미 있었던 이 모든 것들이, 즉 이 세상 전체가 살아나야만 우리의 부활에도 의미가 있겠죠. 정말 죽었다가 살아난 것이니까요.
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부활을 생각할 때 영원히 천국 가는 것, 그것만 우리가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맞대고 살았던 이 세상 전체가 함께 부활하는 것을 좀 상상해 볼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
어, 나라는 존재를 담고 있는 모든 것, 세상 전체의 부활을 몸의 부활이라고 봐야 한다.
네. 네.
이런 의미로 들리고요. 자, 그럼 우리가 가진 몸을 넘어서 제가 그 말씀 드렸는데요. 나라는 존재를 담고 있는 모든 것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이걸 다시 말해서 세상 전체, 우리를 둘러싼 세상 전부의 부활, 이렇게 몸의 부활을 봐야 한다라는 의미인 거죠.
네. 네. 어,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새 예루살렘이 위에서 내려와요. 네모반듯한 성이 내려오는데 길이와 너비가 이천사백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제주도에서 제가 한반도 최북단까지 찍어보니까 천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큰 국가 단위의, 단위의 성이 내려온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 때에 마주할 하나님 나라 혹은 부활이라는 개념은 하나의 거대한 사회인 겁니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서로 얽혀있는 세상이고요. 각자의 몸과 각자의 인생이 살아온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세상이 부활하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영혼의 부활이 아니라 내 몸의 부활을 넘어서 세상의 부활이고, 그리고 그 세상 속에서는 각 나라의 문화, 내가 살아왔던 문화들, 각 나라에 주고받았던 언어들, 각 나라가 켜켜이 쌓아왔던 역사들이 그 세상 안에 있을 겁니다.
음. 네. 음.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죽음 너머에 있는 천국, 죽음 너머에 있는 부활, 죽음 너머에 있는 마지막 때에 도래할 하나님 나라를 상상할 때에 단순히 내가 결국 살아날 것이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아, 우리가 살아온 이 세상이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되겠구나, 좀 더 완성에 가까운 세상으로 변모하겠구나, 아, 우리가 이런 상상까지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몸이 살아온 역사가 담긴 세상, 그리고 문화, 언어, 역사가 고스란히 살아남은 세상, 그런 세상이 도래한다. 이런 상상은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 보통 부활이라고 하면은 말씀하셨던 내가 부활해서 하나님 나라, 천국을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그 이 모든 것들이 함께, 어, 부활한다. 그러니까 세상의 부활의 의미로 이렇게 가지고 생각했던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이 세상 전체가 부활할 것이다. 저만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없을까 <laughs> 싶기도 하거든요. 예.
뭐 다들 비슷할 겁니다. 제가 앞서 김근주 교수님의 구약으로 읽는 부활, 부활신앙이라는 책을 소개하면서 결국 부활신앙의 핵심은 하나님의 정의에 대한 문제다.
네. 네.
이 어그러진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심판하실 것에 대한 기다림에 대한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것처럼 천국과 부활은 지금까지 교회 잘 다니면서 행복했던 사람들이 죽어서도 우리 시간에 구애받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 이런 개념은 아닌 거예요.
네.
부활, 천국, 하나님 나라의 개념은 결국은 하나님의 정의가 우리가 살아왔던 세상, 이 역사 속에 완전히 드러나는 그런 사건일 겁니다.
네.
어, 일례로 한번 세상의 역사를 한번 기억해보죠. 일제 당시에 독립운동가들은 그때 당시만 봐도 폭도, 테러리스트, 범죄자일 겁니다.
음. 네.
어, 유명한 이제 뮤지컬 영웅 있잖아요.
네.
거기 보면 안중근 의사께서 자신이 죄인으로 선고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무죄하다라고 항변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그 기저에 누가 죄인인가 이렇게 노래가 울려 퍼집니다.
네.
당시 그 시점만 봐서는 일제가 죄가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아무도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안중근 의사가 얼마나 고결하게 살았는지 드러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그 역사의 진상이 밝혀진 거죠. 아, 그때 당시에 안중근 의사가 죄인이었지만 이제 죄인이 아니구나.
네. 음.
정의 편에 서 있었구나. 그때 당시 일제가 죄를 선고했지만 그가 사실 죄가 있었구나. 어, 세월이 흐르면 역사의 진상이 밝혀지는 거죠.
네.
물론 따지고 보면 역사의 진상이 밝혀지지 않은 그런 사건들도 있을 겁니다. 즉 이 세상의 수많은 사건들 중에서 음, 누가 진짜 선인이고 누가 진짜 악인인지는 밝혀지지 않은 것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근데 분명한 것은 마지막 때에 도래할 천국 하나님 나라는 이 모든 것들이 온전히 드러난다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즉 한 명의 개개인이 누가 천국 가고 누가 지옥 가느냐 이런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그 모든 사건의 순간순간 국면마다 누가 진짜 선의 편에, 하나님 편에 서는지 누가 진짜 악의 편에 서는지가 밝히 드러날 겁니다.
어.
정말 진실이 뭔지, 정말 정의가 무엇인지, 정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셨을 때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아, 이게 진짜 정의구나, 이게 진짜 진실이구나 아는 그 날에 대한 이야기가 부활, 천국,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다.
음.
우리가 좀 이렇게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부활은 결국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심판의 문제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요. 무엇이 진실인지 무엇이 정의인지 올바로 드러난다. 우리가 믿는 부활은 결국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에 대한 그 믿음이 아닌가 싶거든요.
네, 이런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살면 이렇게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를 둘러싼 모든 사건의 진상이 그날에 밝혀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어떤 사건 속에서 우리는 사실은 가해자의 선상에서 <laughs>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음,
어떤 사건에서만큼 우리는 거짓의 편에, 악의 편에 서서 피해자를 괴롭혔던 순간이 분명 있을 거예요.
어, 네,
그리고 어떤 사건에서만큼 우리가 피해자의 선상에 서 있을 때가 있겠죠.
음,
진실을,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피해를 받는 그런 어, 사건이 있었을 겁니다.
어, 그날에는 그 모든 것들이 드러나는 거예요. 근데 그날에는 오직 나만 판결받는 것이 아니라 나를 둘러싼 모든 사람, 우리가 겪, 우리가 겪어왔던 모든 사건의 진상이 밝혀지는 날이라고 상상해보면 결국 이 날에 대한 믿음이 오늘 우리의 삶을 좀 새롭게 에, 어, 의미를 부여합니다.
네.
예컨대 우리가 어느 순간만큼은 가해자였겠다, 이런 상상을 해보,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좀 더 겸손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는 죄가 없어, 나는 당당하게 살아왔어, 이런 의인이 아니라 한때 나는 죄를 지었어, 한때 나는 누군가를 괴롭혔어, 한때 나는 누군가를 힘들게 했어 하는 용서받은 죄인으로 살게 만드는 겁니다.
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사람, 더 나아가 하나님의 자비를 받은 만큼 베푸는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그날에 대한 어떤 어, 고대, 그날에 대한 소망 때문에 우리가 정의와 진실을 더욱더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겠죠. 그래서 몸의 부활에 대한 신앙, 결국에는 오늘 우리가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어떤 가치관을 추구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앞서 목사님과 그 이 시간 가질 때 부활신앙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계속적으로. 어떻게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되나 뭐 이런 얘기들 나눴는데 오늘 이 부활 결국 말하고자 하는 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대한 이야기라는 점에서 이어지는 것 같고요.
네.
정의, 진실이 결국엔 드러날 것. 부활과 하나님 나라를 믿는 믿음은 우리가 올바로 살아야 하는 거구나라는 이 결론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언제 어떤 순간에서 우리가 가해자고 죄인이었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 이 말씀이 어, 날카롭게 훅 들어왔습니다. <laughs> 예, 우리가 이 부분들을 놓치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 들거든요.
그 유명한 설교가 중에 한 명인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목사님께서 남기신 설교 중에 설교 제목이 이런 설교가 있습니다. 심판날 다시 만날 분쟁하는 목사와 교인들.
아, 네.
천국, 부활, 하나님 나라 이런 걸 우리가 이야기하다 보면 죽은 후의 일이니까 조금 우리의 현재 삶과는 좀 동떨어져 있을 때가 많아요.
네. 음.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 조나단 에드워즈가 남겼던 이 설교는 아마 상상을 해보면 교회가 분쟁 속에 있었을 거예요.
네.
그리고는 하나님은 내 편이야. 쟤들은 사탄의 씨였어. 이렇게 서로 비난하고 싸우고 막 목사님을 쫓아내고 이렇게 했겠죠. 근데 조나단 에드워즈가 그때 당시에 부활, 천국, 하나님 나라의 개념을 들고 와서 우리가 지금 이 순간 바르게 선택해야 되지 않을까.
음.
혹시 우리가 지금 잘못했더라도 나중에는 반성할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 참회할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 정말 우리가 짚어야 할 것은 무엇일까를 천국, 부활, 하나님 나라의 개념을 통해 다시 설명하는 좋은 설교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가 죽어서 영원한 시간 속에 행복할 상상, 영원히 찬양을 부르고 기도할 상상만 하고 있다면 그거는 부활에 대한 소망, 천국에 대한 소망이라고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어, 죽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대면하게 될 거야. 그러면 하나님과 대면하게 되면 좀 두렵고 떨림으로 또 때로는 감격 어린 소망을 갖고 그 하나님과 대면하는 그 순간에 진실이 드러날 것을, 정의가 드러날 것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면, 그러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아 그러면 진실과 거짓이 있을 때 우리는 최대한 아, 진실을 선택하는 게 낫겠다.
음.
어차피 하나님 얼굴 봐야 되는데.
음. 아, 그쵸.
정의와 불의가 있을 때 우리가 정의를 선택하는 게 좋겠다. 어차피 하나님 얼굴 봐야 되는데. 결국 우리가 오늘 주어진 삶 가운데 신앙적인 고민을 해나갈 수 있, 있게 만드는 것이 부활 신앙이다 싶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의 그런 선택들 그리고 우리의 고민들이 켜켜이 쌓이겠죠.
음. 네.
그리고 나서 마지막 그날에 우리는 천국 가서 부활해서 하나님 얼굴을 뵐, 뵐 겁니다. 그럼 그때에 하나님께서 뭐라 뭐라 말씀하시겠죠.
음.
그때 듣는 말씀을 좀 더 좋게 만들어가기 위해서 오늘 열심히 살아가는 삶, 정의와 진실을 선택하는 해나가는 삶이 부활에 대한 소망, 천국에 대한 소망의 삶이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음. 늘 그랬던 것 같아요. 천국 부활을 생각했을 때 늘 좋은 것만 상상을 했고요.
네.
그리고 심판의 이야기가 나올 때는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하겠다.
<laughs> 네.
<laughs> 지금은, 지금은 지금 삶에 충실하겠다.
네.
지금 삶에 충실하기 위해서는 정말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것에 마음을 쏟고 어떤 것에 그 결정에, 그러니까 어떤 편에 서야 하는지가 분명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다음 하나님 뵐 때, 네, 당당히 뵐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네. 어, 그런 나중을 꿈꾸면서 오늘 목사님과 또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부활에 대해 이렇게 깊이 있게 또 밀도 있게 얘기 나눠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소개해 주신 책들 하나하나 찾아서 다시 읽어보면서 각자 깊이를 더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고요. 한 달 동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홍독서. <laughs> 네. 한 달 쉬고 유월에 새로운 주제, 새로운 책과 함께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홍독서 홍동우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